무엄하오 세손!
중전마마!
뭐? 정말 중전마마께서 편전에 들어 세손저하께 폐세손의 교서를 내밀었단 말이냐?
예, 마마. 그뿐이 아니옵니다. 전하께서 양위를 하신다는 교서는 어디에도 없었다면서 지금 세손저하께서 어명을 꾸며대신다는 참혹한 말씀까지 입에 담으셨다 하옵니다.
사람이 아니구나. 제정신이 아닌 게야. 이대로 전하께서 일어나지 못하실 듯하니 그처럼 간교한 수로 세손을 몰아세우는 게야.
지금 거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마마. 이러다 전하께서 승하라도 하시는 날엔 정말 그 마지막 교서대로 궐에 병고가 생기는 것이 아니냐며 모두 술렁이고 있습니다, 마마.
편전에서 세손이 강경하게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당연한 것이 아닙니까? 하면 오라버니께서는 그 아이가 순순히 제목을 내놓을 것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세손은 버텨야겠지요. 아마도 죽을 힘을 다해 그럴 것입니다. 허나 이제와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전하께서는 다신 일어나지 못하실 것이고 이제 궐 안에 남은 세손의 표는 한 줌도 되지 않는데 말입니다. 회합을 소집하세요. 세손이 나를 세우기 전에 일을 마무리 지어야겠습니다.
아니, 따지고 보면은 중전마마의 말씀이 백 번 천 번 지나가지 않습니까? 하! 양이라니요. 지금 전하께서 의식이 없으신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교서도 없는 양이라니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허니 이대로 전하께서 승하신다면 전하의 마지막 윤지가 곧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명분도 충분하니 이젠 폐세손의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옳습니다. 옳습니다. 아니, 대감들 어찌 생각하십니까?
좋아.
힘든 싸움이 될 것입니다. 저들은 분명 그럴싸한 명분을 손에 쥐고 있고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으니 말입니다. 하나, 나 또한 이대로 앉아 그냥 맥없이 당하진 않을 것입니다. 내 결코 아바마마를 죽음으로 몰고 간 저들의 손에 죽진 않을 것입니다. 결코 이 나라를 저들의 손에 넘겨주진 않을 것이에요.
아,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전하. 물러서지도 않겠습니다. 이 나라 국보는 소손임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것은 세손을 폐위하겠다고 하셨던 주상전하의 마지막 교서입니다. 그리고 난 내일 아침 이것을 시행토록 할 것입니다.
마마, 지금 내일이라 하셨습니까?
하오나 마마, 세손이 그 교서를 순순히 받아들이겠습니까? 분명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버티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 세손이 반격할 여력을 갖추기 전에 모두가 뜻을 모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체할 시각이 없습니다. 순순히 물러나지 않겠다면 끌어내려서라도 세손을 폐위시켜야 합니다.
끌어내리시다니요, 마마. 지금 무력을 쓰시겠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소. 궐을 지키는 금군별장 조정수가 이미 우리 사람이고 세손이 목숨을 부지해보겠다고 궐에 들인 금위영도 우리 손에 떨어졌소. 금군과 금위영 군사 모두가 우리 손 안에 있으니 오늘 밤엔 동궁전을 장악할 수 있을 것이오. 내일입니다. 오늘 밤 동궁전을 손안에 넣는 즉시 세손을 연금하고 내일 아침 여러분은 편전에서 주상전하의 마지막 교서를 시행토록 하셔야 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마마. 난 전하의 의중을 알고 있네. 이건 분명 역모네.
저들이 그걸 좀 더 모르겠겠습니까? 지금으로선 달리 방도가 없기 때문이겠지요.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겠군.
대감, 지금 그 말씀은...
동궁전에 알리지 않겠네. 허나 믿지 못하겠다면 도리가 없지. 사람을 보내게. 기다리겠네.
지금 당장 병력을 이동시켜라.
예.
지금 집무실에 세손 저하께서 들어 계십니다.
뭐, 세손저하께서?
지금 신건호 영감을 찾고 계십니다.
저하, 찾아 계시옵니까?
어찌 자네가 오는가? 난 분명 금위대장 신건호 영감을 찾았는데.
아렵기 송구하오나 저하, 영감께서는 지금 영내에 아니 계시옵니다.
하면 어디 있단 말인가?
그, 그것이 영감께서는 어젯밤 훈련 도감으로 군기점검을 나가신 후 골로 돌아오지 않으셨사옵니다.
금위대장이 돌아오지 않았다고?
예, 저하. 기별조차 없으시어 이리저리 알아보았으나 저희도 지금 그 행방을 알 수가 없사옵니다.
닥치게! 자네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가? 궐의 경계를 맡은 금위대장이 사라지고 행방이 묘연하다니, 그리고 그걸 중군인 자네가 모르다니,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하룻밤 사이 금위대장이 사라지다니요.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저하, 혹 금위대장 신건호가 저들과 손을 잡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니, 신건호는 당색이었고 심지가 곧은 자네. 그자가 사라졌다면 아마도 변을 당한 걸 게야.
저하, 우선 금위영을 궐 밖으로 옮겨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저들이 금위영에까지 손을 뻗친 듯합니다.
하나, 그건 신중히 생각해야 되네. 금위영을 내보내면은 궐엔 금군 별장 조정수가 수장으로 있는 금군들만 남게 됐네. 그자가 뼛속부터 노론이었다는 사실은 자네도 잘 알고 있지 않던가. 저하를 지키는 익위사들은 모두 해봐야 수십 명에 지나질 않네. 만에 하나 금군이 칼을 든다면 그들만으로 맞설 수 없다는 걸 어찌 모르는가.
금군 칠백에 금위영 군사 사백, 천백이 넘는 군사가 오늘 밤 이 궐에서 내 목을 겨눌 수 있다는 말이로군.
저하,
그게 무슨 말씀이시오, 영감? 동궁전에 금군을 동원하라니요?
내가 이른 그대로요. 오늘 밤 금군과 금위영이 동궁전과 대전을 장악하면 내일 대전에서 중전마마의 명으로 주상전하의 교서가 반포될 것이요.
하면 세손저하를 폐위시킨다는 말씀이니까?
그렇소.
하지만 금군은 주상전의 어명 없이는 움직일 수가 없소. 더욱이 세손저하께서는 분명 전하께서 양위를 명하셨다 하셨소.
별장 영하께서는 어찌 그런 답답한 소리를 하십니까? 세손은 지금 전하께서 위중하신 틈을 타 조정을 장악하려 하는 것입니다. 헌데 금군의 주장인 별장께서 이걸 그냥 지켜보겠다는 말씀이십니까? 지금은 모두가 힘을 합해 전하의 뜻을 받들고 조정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중전마마께서는 그 일에 금군 별장께서 힘을 보태줄 것을 믿고 계십니다.
동궁전과 대전이라고 하셨소이까?
예, 영감.
그게 정말이냐? 오늘 밤 금군이 정말 동궁전과 대전을 장악할 거란 말이야?
예, 형님. 중전마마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들 하시는 거요? 여긴 익위사 관원들이 경계를 서기로 되어 있으만. 알고 있어.
금위영 군사와 금군들을 잘 경계하게. 알겠는가?
예?
찾으셨습니까?
그래, 지금 막 본래 금위영과 금군의 군사들을 경계하는 하명이 떨어졌네.
아니, 금군은 몰라도 금위영의 신건호 영감이 계시지 않습니까?
신건호 영감이 어젯밤 자취를 감췄다네.
예?
홍집이 나리 말로는 금위영 군사들의 칼이 언제 우리를 향할지 알 수 없다는군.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저, 나으리들, 저희 익위사 관원들은 채 칠십도 안 됩니다. 아, 그럼 저희가 어떻게 금군과 금위영 군사들을...
아이, 송연아, 아이 어찌 된 게냐? 아이 얼마나 찾았는 줄 알아?
분주원에 보낼 도자기 문양 본그림을 그리느라고요.
괜한 짓을 했구나.
예?
당분간 도화서뿐 아니라 궐박 아문 모두 휴게를 할지 모른다는 소문이 파다한데 몰랐느냐?
휴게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이 도성에 이 군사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임금님까지 쓰러지지 않았느냐? 아이 소문에 변란이 일어날지도 모른대더라.
오물전도 문을 닫았네. 대체 어찌된 일이지? 저자의 문을 연 가게가 씨가 말랐어. 성현아, 아 네가 이 시각에 집에 어쩐 일이냐? 아, 저 도화서에도 그 휴무령인가 뭔가 내려진 거 아니니?
예, 아저씨.
아, 이거 심상치가 않네. 대체 뭔 일이 벌어지려고.
아, 근데 어디 가는 길이냐?
궐에 좀 다녀오려고요.
어, 고, 고래? 아유, 와서라 와서. 이렇게 흉흉한 게 말이야. 다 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그러는 건데 거길 뭐하러 가?
금방 다녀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 소, 소, 송연아, 송연아! 말도 지겹게 안 듣는다 정말.
송연아!
대수야,
어떻게 된 거야? 궐에 왜 들어온 거야? 무슨 일 있었어?
너 이거 주려고.
야, 너 제정신이야? 아, 돌아가 얼른. 이러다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려고 그래, 바보야.
대수야,
그니까 내가 좀 바빠서 얼른 가라고.
정말 궐에 안 좋은 일이 생긴 거야? 소문도 그렇고 도와서 휴무령까지 내려주고 혹시 저하께 무슨 일 생긴 거니?
별일 아니야. 괜히 너까지 걱정할 일 아니라고. 그니까 빨리 가. 이러고 돌아다니지 말고, 어?
전하의 용태에 차도가 있는 것이오.
그것이 아니오라 편고증으로 인해 한쪽 팔에 마비가 오신 듯합니다.
대전에 속한 궁인을 제외한 모든 이들의 출입을 철저하게 살피고 대전으로 통하는 중문의 경계를 강화하게.
예, 영감. 몹시 분주해 보이는군.
저하, 그게 무슨 말씀이시옵니까, 저하? 소신을 설득하려고 부르셨다니요. 아렵기 송구하오나 저하, 이 소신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것인지 통.
모른다 하지 마시오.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영감은 잘 알고 있어. 그뿐이 아니오. 병상에 누워 계신 전하의 의중이 무엇인지 또한 잘 알고 있을 것이오. 지금 거란 중신들은 모두 내가 어명을 빙자해 보위를 찬탈하려 한다고 떠들고 있어. 하여 저들은 어떻게든 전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폐세손의 윤지를 관철시키려 하고 있어. 하나 영감은 그것이 그저 명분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또한 영감은 전하의 의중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어. 그날 아침 전하를 모시고 영우원에 간 것 또한 바로 영감이니까 말이요.
영감이 속해 있는 당색이 나를 용납하지 못할지도 모르. 하나 영감이 소임을 망각하고 금군을 동원한다면 그것은 천추의 길이 남을 반역이 된다는 걸 모르지 않을 터. 영감, 영감은 십수년째 전하의 안위를 지키고 있는 금군의 수장이요. 나는 지금 그런 영감한테 노론의 중신이 아닌 금군의 수장으로 전하의 뜻을 지켜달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 모였는가?
예, 나으리.
그간 여섯 명씩 나누던 조를 오늘부터는 그 반으로 나누어 세 명씩 동궁전과 대전을 호위토록 할 것이네. 또한 궐로 드나드는 숭정문, 선인문, 함양문의 경계도 철저히 살피게.
하지만 나으리! 대전에는 금군들이 있고 궐문은 금위영이 살피는데 어찌 저희까지 나서서 살펴야 하는 것입니까?
혹시 소문대로 금군과 금위영이 돌아서는 겁니까?
만약 그런 거라면 저희가 아무리 살펴도 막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밤샐 겁니까? 그래서 다들 어쩌자는 거냐고요? 이대로 목이 놓고 항복이라도 하자는 겁니까? 우세마! 뭔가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저를 지켜준 게 우리뿐인 거면 우리라도 나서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어, 우세마! 우세마!
자, 일 열부터 사 열은 우연으로, 오 열부터 육 열은 좌연으로 각자 위치로 이동하라.
예!
영감, 군사들을 모두 준비시켜 놓았습니다.
군사들을 대전과 동궁전으로 이동시키게. 예.
영감,
돌아가게. 오늘부터 대전의 경계는 금군이 맡기로 했네.
그럴 순 없습니다. 오늘 밤 대전의 경계는 저 익위사 관원들이 맡도록 되어 있습니다.
호위하라!
물러서라!
돌아가십시오. 누구든 동궁전 안으로는 한 발짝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짓 하지 말고 물러서라!
닥치시오! 당신들은 조정의 군사들이요. 헌데 어찌 조정의 군사들이 세손저하께 맞서 칼을 든단 말씀이요? 정이 이 안으로 들어갈 목적이라면 우릴 먼저 죽이시오!
도리가 없군. 쳐라!